이리듐 스프링쿨러? 그게 뭔데? 레벨업을 하면 제작이 나온다고? 그러면 아, 그러니까 중급 스프링쿨러가 농사 레벨 육인가 그때 나온다고? 씨발, 농사를 짓는데 레벨제라니. 엿을 제대로 매기는군. 이런 미친 물 주다 쓰러져 죽겠네. <clears throat> 언제 다 주고 앉았어 이걸. 그러니까 온천을 가자고? 알았어, 나 온천 위치 좀 알려주세요 그럼 이따가. 근데 이렇게 기를 모아서 주는데 왜 세 칸이 들어가는 거지? 왜? 그거랑 뭐 그게 있나? 상관관계가? 돈 많아 보이는데 알바 쓰면 안 되냐고? 안 돼. 분명 알바가 저거 고대 씨앗 훔쳐갈 거야. 바꿔치기 해놓는 거 아니야? 막 강낭콩 같은 걸로? 믿을 수 없다. 아, 여기다 주라고 이 멍청한 개 호로고라 새끼. 뭐 하는 거야 아까부터. 여기 필요 있나? 모르겠다. 음, 아까 뭐 광산 위에? 슉슉슉슉슉. 맞다. 결혼하면 아내가 가끔 물도 주고 동물들 사료도 주고 그래요. 그거밖에 안 합니까? 뭐 딴 거 더 안 해요? 목공소 위에? 목공소가 어디더라? 연병. 목공소, 목공소, 목공소. 여기였나? 음, 음, 음. 여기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니 이거 뭐 동성 결혼도 된다며? 아니 뭐가 됐든 나의 파트너가 생기는데 나의 파트너가 물밖에 안 줘? 뭔가 좀 더 보람찬 일 같은 건 할 수 없는 거야? 음흠. 파트너 집도 나간다고요? 싸나바. 여긴가 보다. 온천? 온천? 온천각? 아, 어떤 새끼가 온천을 이걸로 처음 막아놨어 이 미친 개 상술 보소 이 미친 온천 새끼들. 이거 체력 소모하고 들어오라 이거야 지금? 아, 열받네. 아, 여기 아, 우먼. 오케이, 맨.
이거 뭐 아무도 없냐 온천에? 아니야, 왼쪽으로 갔지. 오! 예. 에템. 캬. 좋다. 쭉쭉 차는구만. 야, 근데 이거 공짜야? 가끔 거지 들어와서 쉰다고? 쩌네. <clears throat> 가자. 오늘은 광산이나 가야지. 당연히 돈 들까봐 편히 못 쉬죠. 어쩌겠어요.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을. 이게 뭐 없나? 어? 아니 아니야. 힘 빠져 힘 빠져. 저런 거에 체력 쓸 필요 없어. 아니 뭐 매일 아침 와야지 뭐 어떻게. <clears throat> 여기 주변에 뭐가 더 있나? 어? 철도가 있네? 뭐지? 칙칙폭폭. 음. 아니 낚시 어제 했는데 뭘 또 낚시를 하러 가? 오늘은 던전 갈 거야. <clears throat> 가끔 기차 지나가서 템 떨군다고? 에휴, 또 그래봤자 뭐 쓰레기 같은 거나 떨고 가겠지. 나중에 수확하신 다음에 샐러드 사시고 온천 거들떠도 안 하실 듯. 귀신같이 온천에 말뚝을 박았다고 한다. 아, 여기 이렇게 가는 거 아니지? 왜 그렇게 읽냐니? 내 맘이야. 내가 어떻게 읽든 무슨 상관이야. 그냥 말투가 너무 찌질해 보였어. 떼떼떼떼떼떼떼떼떼 뭐야 저거. 오늘은 십, 오늘 이십 층까지 한번 가볼까? 이십 층? 야, 꺼져. Wow, yes, come on. 뚜르르. 어? 제 머리에 별 달고 있다? 이 새끼 뭐야? 뭔가 특별해 보이는 녀석이군. 어? 뭐야? 발광반지. 호! 얼마나 발광하는지 보겠어. 꿀이야? 개꿀. 아, 꺼져라 좀.
와, 네, 저 머리에 별 달린 애 나 진짜 그 뭐 아무것도 안 줄 줄 알았더니 주긴 주네요. 신기하네. 곰님 나중에 던전 백십 층까지 가시면 피로도 증가템도 줘요. 아, 진짜? 역시 스타바운드 만든. 오오오오, 들어와 들어와. 어, 너는 언제나 환영이야. 아우 쉣. 이런 쓰레기 새끼. <clears throat> 어? 이거 뭐지? 아, 나 이런. 꺼져라 좀. 그러지 마세요. 아, 좀 꺼지세요. 들어. 내려가는 길을 주시죠. 저 내려가고 싶습니다. 내려 내려갑시다. 아, 좀 그만 오. 이씨, 생기다만 새끼가. 스타바운드 회사에서 만든 거 아니야 이거? 이 게임 킬 때 이상한 붕어 같은 새끼 막 흐흐흐 하고 웃잖아. 그거 스타바운드 킬 때도 걔 나오는데? 맞겠지? 일 인 개발자야? 아, 일 인이든 다인이든 뭔 상관이야. 몇 명이든. 그냥 얘네가 만들었다는 것만 알면 되지. 아, 좀 꺼져. 나중에 게임 키고 들어갈 때 그 얼굴 눌러보세요. 왜? 또 막 버그 같은 거 있지. 바이러스 같은 거. 야, 꺼져라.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고. 이 시장? 하. 하! 그만해! 내려가게. 저 통은 대체 뭐길래. 정동석이 근데 의외로 꿀템인 것 같아. 난 솔직히 저기서 뭐 나오는 거 별로 기대 안 했거든? 미친 뭐야. 아, 저기 상자구나. 뭔가 좋은 느낌이? 음. 역시 느낌만 있군. 상자 칼로? 오키염.
음, 내려가는 길 좀 주시죠. 내려가죠. 내려가는 길 좀 주시지 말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그래, 여기다. 여긴가? 그렇군. 여기였군. 그래, 여기였어. 아닌가? 이거구만. 씨발, 좀 나와라. 오케이. 띵. 아, 야야, 컴온. 어, 발광반지 괜찮네. 주변에 그게 보이는구만. 음. 아니야, 이십 층 갈 수 있을 거야. 어, 슬슬 아슬아슬한데. <clears throat> 옴님 진짜 로또는 안 되겠다. 야, 나만 안 될 것 같냐? 야, 이 새끼야. 나만 안 될 것 같냐고. 니들도 안 돼. 누가 누구 보고 로또 지적이야 지금. 어디다 대고 지금. 니들도 안 돼. 아, 뭐 씨발, 와, 이렇게 없어. 와, 오반가? 못 내려가나? 돌을 많이 모아놓으면 아래층 가는데 좋다고요? 여기 있는 거 다 캐가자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clears throat> 아, 니들은 다 느리래. 진짜 son of bitch다 진짜. 아, 수준 떨어져 정말. 이게 인간끼리의 대화란 말인가. <clears throat> 정말 심각하군요. 옴님이 잘못했네. 왜 읽음? 니네 깔라고. 너희들의 수준을 다시 한번 각인시킴과 동시에 깔려고. 음... 일반화 노노해? <laughs> 이런 게 왜 떨어져 있지 맨날? 아, 잠깐만. 아, 마을 회관을 들렸다가 오자. 누구냐? 처음 듣는 소린데. 음. 잠깐만, 그 뭔가 재수없는 소린데. 회관이 여기 아래였나? <clears throat> 어! 안녕함. 음. 이거라도 한 모금 할래? 아, 나 이 새끼 싸가지 없네. 음, 음. 봄님, 그 소문 아세요? 연계 소문. 피라미가 없네. 피라미 이거야? 쟤 디나 어디 아프냐? 연, 연계 소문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진짜. <laughs> 연병하네 진짜. 굴은 어디지? 떼떼떼레떼떼떼레떼 떼떼떼 떼떼 가자. <clears throat> 모기가 왜 피 빠는지 아세요? 목이 말라서. 옴님 신고할 거예요. 내 마음 입주 신고. 아, 근데 오늘 여기 있었으면 오지게 맞았다. 내 옆에 있었으면. <clears throat> 진짜. 하, 하, 씨. 김구가 여자를 때리면 여자친구래. 아, 진짜, 씨발, 그만하세요. 열받을라 그러니까. 아, 정말 수준 떨어져서 대화 못 해먹겠네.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잘못 먹었어? 왜 그래? 그만해 좀. 더러워 진짜. 오, yes. Life elixir. 자, 오늘 수입이 어라? 개쓰레기네 오늘 수입. 하, 이런. 비 왔으면 좋겠다. 비 왔으면 좋겠네. 음, 이 장화는 이거 바, 버려야지 그냥. 그다음에 너는 씨, 별 이상한 게 다 있어 아무튼.
아, 스위트피 헤일리한테 선물. 오케이, 대기. 잠시 대기하라. 박물관에 가야 한다. 근데 이거 전부 다 그거 하지 않았나? 예, 다 좋네. <clears throat> 가축 안 키우냐고요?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아, 이것도 물 줘야 됩니다. 천방지축 얼렁뚱땅. 아, 우리의 짱구는 정말 못 말려. 짱구야. 요요 짱구 come on. <clears throat> 너네 진짜 계속 그거 치면 채팅방 끌 거야. 가만히 있는 유튜버들한테 피해를 줄 순 없어. 그만해. 보기 힘들어져. <clears throat> 따라따따따따따따. 야, 그래도 조금 능숙해진 것 같다. 좋구만. 음, 잘 빨라졌어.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거 기 모아서 주면 그만큼 또 더 다나 저게? <clears throat> 아, 그니까 내 유튜브에 있는 유튜버들은 어차피 여기 안 오니까 다 남남이라 이거야 지금? 왜 페널티는 니들이 받을 텐데? 어, 뭐 크게 신경 안 쓴다면 뭐 상관 안 하겠다만. 아닌데요? 저 오늘 처음 왔는데요? 그래, 저런 사람도 있어. 투명도 때문에 잘 안 보여서? 음, 근데 귀신같이 저거 막 투명도 돼 있는데 막 보는 사람이 있어. 넌 대체 뭐 때문에 여기 존재하냐? 랄랄랄랄랄랄랄라. 됐다. 마침 음, 내려가서 박물관 들렸다가 와야겠구만. 캤다가 심어서 그래, 허수아비가? 음, 무슨 소리야. 저 새끼 아직 까마귀 쫓은 적 없어.
햇살 좋은 오후. 나 저거 왜 파오후로 읽었지? <laughs> 니들이 맨날 뭐뭐 하면 파오후 파오후 거리니까 그렇게 읽히잖아. 이게 다 니네 때문이야. 니네가 날 망치고 있어. 음, 음, 음. 뱃살 좋은 파오후 씨발. 참. 어디서 나온, 어디서 나온 말인지 모르겠다만 진짜 대단하다, 대단해. Hey man, come on, what's up? 정동석, come on. Drop the beat. Oh shit, what the hell? Calcite? 아, 보상 받고 가자고? Roger that. 화강암? 또 암이. 야, 이거 정동석 은근 꿀이네. 하, 두 개나 나왔어. 기증. 헛. 헛. 와, 많이도 모았다 진짜. 보상. Son of a bitch. 개쌍놈의 새끼들 진짜. 어, 이런 거 주지 말라고 좀. 필요 없다고요 이런 거. 아, 아, 왜 주는데 이런 거. 아, 진짜 열받네 진짜. 아, 이런 거 설치할 공간도 없어. 집 구석 좁아가지고. 아, 아, 촌장님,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도대체 이게. 새끼가 안 되겠네. 똥이나 처먹어라 똥. 이거 사실 석탄이 아니라 사슴똥입니다. 개자식. 불에 태워라. <clears throat> 근데 지금 막상 할 게 없으니까 오늘도 거기 갑시다. 온천 들렸다가 우리 한번 쭉쭉 던전 탐험 오늘 해볼까? 던전? 던전 위주로. 아까 위에 스위트피? 아, 괜찮아. 나중에 또 얻겠지 뭐. 따따라따따. 나중 가면 훨씬 더 좋은 무기 같은 거 얻겠지?
<clears throat> 평소에 맨날 컴으로 보다가 누워서 옴님 보고 싶어서 모바일 첫 접속이에요. 누워서 내가 보고 싶은 게 아니라 <laughs> 저기요, 그러지 마세요. 뭘 누워서 나를 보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네가 피곤해서 그냥 눕고 싶은 거겠지. 어디서 또 그렇게 말만 싹 바꿔가지고 언어의 마술사인 척 하려고. 그러니까 마치 <laughs> 나를 위한 것처럼 하지만 결국에는 본인 위주의 이야기라는 거. 예. 아니 잠깐만, 거기 말고. 하, 좋구만. 에너지 풀로 안 채워도 될 것 같은데 분명히 또 이거 몇몇 시청자 중에 풀로 채워야 만족할 만한 애들이 있어. <clears throat> 좀 그런 거 있잖아. 정리정돈 똑바로 안 해놓으면은 막 미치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있을 거라서 저희 웁티비는 모든 시청자들의 의견을 반영합니다. 반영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 밭도 막 예쁘게 꾸미라고. 아, 이거 삿대질 같은 거 하고 말이야. 아, 그 거지한테 그거 달라 그랬나? 거지 뭐 좋아해요? 거지 이거 진흙 좋아하나? 싫어할라나? <clears throat> 먹을 거 전부 다 좋, 다, 다 좋아해? 이 새끼 저때 잉어 받고 막 싫어하던데. 됐어요. 그거 안 줄래요. 나 먹을 것도 없는데 씨발 내 목구멍에 풀칠할 것도 없는데 무슨. 아, 채팅창 크게 늘려달라고? 안 돼. 니네 안 그래도 극혐 채팅인데 저거까지 더해줘버리면 안 돼. 이거는 게임이 주지 채팅이 주가 아니란 말이야. 너희들은 그냥 에피타이저에 불과해. 아, 좀 씨. 메인은 게임이라고. <clears throat> 와, 꽃게 나왔어. 하지만 에피타이저가 없으면 또 절대 안 되는 거니까. 아, 뭐야 이 새끼들. 아, 가 좀. 아, 꽃게 번들이야? 오, 뭐야? 뭐지? 빡친 거 같은데? 응, 지랄마.
최대한 몬스터하고의 접촉을 피하고 내려가는 거 위주로 하자. 수고해라. 껄껄껄. 아, 나와. <clears throat>